초년에 돈이 들어오는 띠는 빠른 성공과 빠른 고비를 함께 겪습니다. 중년에 돈이 들어오는 띠는 인맥, 실력, 기회를 모두 정비한 뒤 상승합니다. 말년에 돈이 들어오는 띠는 인생 이막의 기회가 더 크며 한 방이 있습니다. 띠별 돈복의 시기, 초년, 중년, 말년 중 언제일까요? 돈복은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언제 오는지가 관건입니다. 어떤 띠는 초년부터 부를 쥐고 시작하고, 어떤 띠는 중년의 노력 끝에 부를 이루며, 또 어떤 띠는 말년의 여유를 누립니다. 이제 열두 가지 띠별로 돈이 들어오는 시기를 살펴보겠습니다. 당신의 재물 타이밍, 지금 확인해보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모두가 부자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쥐띠. 지혜롭고 계산에 능해 말년에 큰 복이 들어옵니다. 중년에는 기반을 다지며 육십 세 이후 부동산, 투자, 귀인 운이 열립니다. 소띠. 끈기와 인내의 상징. 초반엔 느리지만 중년 사십 세에서 오십 세의 성실함이 결실을 맺습니다. 말년에는 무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호랑이띠. 젊은 시절 강한 추진력으로 한 방을 터뜨릴 수 있는 띠. 이십 세에서 사십 세의 승부가 나며 말년엔 안정적 자산관리가 중요합니다. 토끼띠. 온화하며 금전운은 꾸준히 쌓이는 누적형입니다. 말년 육십 세 이후 유산운, 귀인운으로 금전복이 피어납니다. 용띠. 자신감과 비전이 강한 띠로 중년 삼십오 세에서 오십 세의 전성기를 맞습니다. 스케일이 커지는 시기입니다. 뱀띠. 전략적인 성향입니다. 초년엔 힘을 숨기고 중년엔 준비하며 말년 육십 대 이후에 역전 기회가 찾아옵니다. 말띠. 변화와 추진력의 상징. 중년 삼십오 세에서 오십 세의 금전운이 질주합니다. 양띠. 배려심 깊고 온화하지만 초년, 중년엔 자신보다 남을 챙깁니다. 말년 육십 세 이후 비로소 나를 위한 복이 열립니다. 원숭이띠. 두뇌 회전 빠르고 사업 감각 뛰어납니다. 초년엔 다양한 수익 기회를 잡지만 중년엔 손재주의. 말년에 인생 이막의 반등 가능성이 있습니다. 닭띠. 계획적이고 현실적인 성향입니다. 초년엔 준비, 중년엔 실행, 중년 사십 세에서 오십오 세에 재물복이 크게 들어옵니다. 개띠. 초년엔 베푸는 성향, 중년 사십 대 전후부터 인덕이 금전운으로 돌아옵니다. 말년엔 안정된 삶을 누립니다. 돼지띠. 전생에 걸쳐 고른 돈복을 가진 띠입니다. 초년엔 시작이 좋고 중년엔 확장, 말년엔 자산화와 안정이 가능합니다.